오늘 시편 26편도 다윗의 시편입니다. 그런데 그 내용을 보면은 다윗이 좀 뻔뻔스럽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강력하게 자기의 의를 주장하고 하나님 앞에 자기를 변호하는 내용으로 가득합니다. 1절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싸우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 아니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감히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완전하다고 할까? 그것은 그 뒤에 나오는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싸우니, 여기에 답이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게 행했다 하는 것은 율법적으로 윤리적으로의 완전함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그 믿음으로 완전하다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이 같은 말씀이 또 나옵니다. 창세기 6장 9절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이 말씀도 노아가 율법적으로 그 행위가 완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이것을 하나님은 의롭다고 완전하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미가 선지자가 이렇게 설명하지요. 미가서 6장 8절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는 것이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 즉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아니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온전함이란, 완전함이란 내가 율법적으로 또 윤리적으로 완전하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무조건 하나님 좋아, 하나님 따라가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모든 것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고, 제자들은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오늘 우리도 세상의 가치관과 생활 방식을 버리고 성경이 말씀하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3절 4절 보세요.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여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아니하였사오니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도 아니하리이다. 허망한 사람, 간사한 사람과 동행하지 않고 늘 하나님 앞에서 주님의 진리의 말씀 가운데 행하며 주님과 동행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은 다윗이 비방자들의 비방 앞에서 하나님께 호소하는 기도라고 성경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지금 다윗을 비방하는 자들이 누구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다윗의 생애를 보면은 늘 다윗을 비방하는 자들이 끊임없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사무엘하 16장에 보면은 다윗이 압살롬의 반역을 피하여 도피할 당시에 다윗을 쫓아와 비방하던 시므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시므이의 비방을 들어보면은 다윗을 향하여 돌을 던지며 저주하기를 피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사울의 족속의 모든 피를 여호와께서 네게로 돌리셨도다. 그를 이어서 네가 왕이 되었으나 여호와께서 나라를 네 아들 압살롬의 손에 넘기셨도다. 보라, 너는 피를 흘린 자이므로 화를 자초하였느니라 하고 저주합니다. 근데 이게 얼마나 무고한 비방입니까? 다윗은 반역을 일으켜 왕이 된 것이 아닙니다. 사실 다윗은 사울을 대신할 왕으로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그는 기름 부음을 받은 이후에도 사울에게 충성을 다했습니다. 오히려 자기를 죽이려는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지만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을 죽일 수 없다고 살려주었습니다. 그럼에도 시므이는 시기와 모함으로 다윗을 비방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의 신하들은 시므이를 당장 죽이겠다고 하지요. 그러나 다윗은 신하들에게 시므이가 하는 대로 놔두라고 했습니다. 심지어 시므이가 자기를 저주하는 것을 보면서도 그 일을 하나님께서 그에게 시켰기 때문에 자기를 저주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주리라 하고 고백합니다.
예, 다윗은 어떤 원통한 상황 속에서도 자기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을 철저하게 하나님의 관점에서 생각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다윗의 삶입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이 위대한 것은, 완전하다 하는 것은 그가 죄를 짓지 않아서가 아니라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을 빼고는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우리를 그냥 억울한 상태에 머물게 하시고 수치를 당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까? 어제 시편 25편에서 다윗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시편 25편 3절, 주를 바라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려니와 까닭없이 속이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리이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억울한 일 당할 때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원통함을 풀어주시고 당신의 자녀들이 수치를 당하지 않도록 막아주십니다. 다윗이 피난을 가는 그 길에서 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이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함을 동행함을 믿으니 자기가 직접 원수 갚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맡기고 자기는 오히려 하나님께서 시므이의 저주 때문에 자신에게 선으로 갚아주실 것이다 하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 중에 얼마나 하나님 생각하십니까? 내가 어떤 어려운 일을 닥칠 때 쉽게 화가 나고 분을 내는 이유는 모든 일 속에서 매 순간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인디언들의 잠언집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인디언들은 말을 타고 달리다 이따금 말에서 내려 자신이 달려온 쪽을 한참 동안 바라보았다 한다. 말을 쉬게 하려는 것도 자신이 쉬려는 것도 아니었다. 행여 자신의 영혼이 따라오지 못할까봐 걸음이 느린 영혼을 기다려주는 배려였다. 그리고 영혼이 곁에 왔다 싶으면 그제서야 다시 달리기를 시작했다. 주께서 나를 쫓아오시는데도 나는 그것도 모르고 혼자서 막 달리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모든 것을 나 혼자 내 힘으로만 감당하려다 지치고 쓰러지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순간순간의 사건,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2차 세계대전이 발발했을 때 영국 정부와 국민들은 불안과 공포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영국 황실과 윈스턴 처칠 수상은 전국 교회 어느 날 낮 12시 일제히 교회당 종소리를 울려주도록 요청했습니다. 이 종소리는 희망의 종소리라고 명명됐습니다. 이 종이 울려 퍼질 때 온 영국 국민들이 함께 존경했던 윌리엄 템플 주교는 이렇게 외칩니다. 지금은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입니다. 대영 제국의 국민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희망을 가지십시오. 하나님의 인도를 기다려 봅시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에서 다시 전쟁이 발발했습니다. 어떻게 확전이 될지 모릅니다. 지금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가 절실히 필요한 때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기도할 때입니다. 광야 40년 그 길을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을 띄워 그늘을 만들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주십니다. 밤에는 거대한 불기둥으로 어둠을 밝히고 추위를 막아 주셨습니다. 광야 같은 인생길 하나님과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주께서 부르시는 말씀에 귀 기울이며 멈추라 하시면 멈추고, 쉬자 하시면 쉬고, 달려가자 하시면 달려가는 겁니다. 이 땅에서 최고의 기적은 내가 하나님과 함께 살고 동행하는 겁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손 꼭 붙잡고 오늘 다윗의 고백처럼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고 주님과 동행함으로 행복하고 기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심을 믿고 이 새벽에 나왔습니다. 이제 우리가 어떤 문제 앞에서도 믿음의 눈으로 문제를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주는 비방과 핍박으로 마음을 아파하고 상처 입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언제나 주님의 손을 붙들고 주님과 동행함으로 주님, 제가 세상과 동행하지 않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고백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주여 오늘 하루도 우리가 세상과 사람과 동행하지 않고 주신 말씀 붙들고 하나님과 친밀하게 동행하며 주님의 인도함을 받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을 붙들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